미니멀리즘 항상 제 마음 안에. 미니멀리스트라니까! <laughs> 제가 잘 산 템은 공개를 하고 어, 못 샀다 하는 것들은 이거 보시는 분들께 좀 무료 나눔으로 드리면 좋지 않을까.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패딩이에요. 제가 이거 성수 EQL 매장에서 산 거예요. 이거 슈프림 거. 귀엽죠? 이 알렉산더 웽에서 산 건데, 아 진짜 센 거 하나 얘기해요? 진짜? 와, 이거를 해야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면 내가 할게요.
천오백 달러인데요?
진짜?
천오백.
이거 이거는 이백만 원인데요?
천오백 달러?
네.
진짜네?
잠깐만, 그럼 다시 넣어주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번에 집에서 미니멀리즘 하신다고 이십삼 년부터 처음 저희 집 왔을 때부터 미니멀리즘 하신다고 <laughs> 이번에 왔는데 딱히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서
음, 네. 저의 일상. 음, 음. 이게 원래 실천한다고 해서 눈에 바로 보이지 않아요. 왜냐면 너무 그만큼 물건이 많았기 때문에. 근데 미니멀리즘 맞아요. 제가 잘 실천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보이지 않는 거를 하나하나씩 이렇게 비우다 보니까 그게 지금 당장은 티가 안 날 뿐이지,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뭐가 없어졌는지.
없어졌는데 보여주실 수 있어요?
<laughs> 아, 이상하긴 하네. 제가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저만의 기준으로 이건 좀 잘 샀다 또는 아, 이거는 좀 후회된다 라는 것들이 부류가 점점 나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하고, 제가 잘 산 템은 어, 왜 잘 샀는지 좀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구매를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좀 어, 못 샀다 하는 것들은 이거 보시는 분들께 좀 무료 나눔으로 드리면 좋지 않을까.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고요.
그럼 잘 산 템부터 한번.
좋습니다. 아, 이거 좀 쓸데없나? 자, 마지막, 마지막. 아, 이거, 이거 젓가락도 잘 사는데.
<laughs> 아, 정하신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아니 너무 잘 쓰는 게 많아가지고.
미니멀리즘 아니신 것 같은데.
지금 근데 일곱 개 넘긴 하는데.
그쵸. 그러니까 하나 뺄까 봐. 얘 시계를 뺄까? <laughs> 우선 일곱 가지로 나눠봤는데요. 우선 첫 번째는 바로 빠질 수 없는 취향이죠. 체크 셔츠입니다. 이것도 사실 <laughs> 하나로 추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 삼 종 세트로 가져왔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 첫 번째가 아이에프 스튜디오에서 그때 산 체크 셔츠인데, 이 색깔이 그냥 딱 뭔가 가을 겨울에 입을 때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색감이잖아요. 제가 이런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비슷한 쇼파도 있고 패딩도 있고 목도리도 있고, 그래서 이 패턴을 제가 진짜 좋아해요. 근데 이게 또 아이에프 스튜디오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얘를 입고 밑에 데님 청 같은 거 이렇게 입으면 이제 겨울 코디 완성.
이래. 그리고 두 번째는 얘는 재질이 이거보다는 조금 더 얇은 건데 요거는 그때 미국 엘에이 갔을 때 이 펄라스 매장 가서 직접 산 건데요. 너무 매력적인 게 뭐냐면 앞은 또 체크고 뒤에는 이렇게 또 데님으로 되어 있어서 보통 체크 셔츠는 또 허리에 두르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이렇게 둘렀을 때 약간의 여기 요 옆에 라인이 이렇게 잡혔을 때 되게 예뻐요.
우와.
그렇죠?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렇게 얹어도 은근 보이는 이 체크가 좀 매력적인 그런 아이템. 그리고 아, 이 체크 중에 가장 고가로 산, 제가 이거는 오프화이트 건데 우선 좋았던 게 오프화이트여서 좋았어요.
음.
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멀리서 봤을 때는 무난한데 중간중간에 자기 존재감을 계속 알리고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어, 좀 매력적인데? 라고 생각이 들었고 생겨서 괜찮죠. 얘는 뭔가 아우터인 것 같으면서도 이너인 것 같으면서도 그래서 두 가지의 매력을 줄 수 있는. 그래서 이렇게.
얼마예요?
아, 얘가 그때 하, 오빠는 모르는데 칠, 팔십? 했어요. 여러분 말하지 마세요.
미니멀리스트.
<laughs> 그 미니멀리스트가 여러분 그게 있어요. 정말 마음에 드는 거, 좀 가격대가 있더라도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사서 오래오래 쓰자. 저 이거 입고 갈 거예요.
어디를?
울 때. 어.
셔츠가 이거 말고도 많으시잖아요.
응. 많아요.
몇 개나 더 있어요?
사실 막 엄청 또 많지는 않은데 한 열다섯 개?
에?
마, 많아.
많은 거예요?
그럼 열다섯 개 중에 이 친구들을 선택한 기준이 있으시죠?
그쵸. 아, 기준은 가장 손이 많이 가는, 편하게 자주 입게 되는 아이템이 얘네 셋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쁜데 조금 어떤 거는 여기 폭이 좀 넓어. 그래서 좀 여기가 너무 커 보이고, 또 어떤 거는 면의 재질이 조금 꺼끌꺼끌해. 그러면은 또 손이 덜 가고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제가 또 차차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직 보낼 때는 아니어서 <laughs> 때가 되면 말씀드릴게요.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. 두 번째는 로션인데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 제가 엄청 건조한 편이어서 바이오더마 거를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얘가 멀티밤이에요. 그래서 저는 좀 여러 가지를 많이 바르는 것보다는 스킨 로션 거의 이 정도만 바르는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멀티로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바를 수 있어서 겨울에 건조한 사람들에게는 좀 짱이고요. 그리고 요거를 저는 이렇게 좀 덜어서 쓰거든요. 여기에다가 조금씩 덜어서 꺼내놓고 쓰고 있습니다. 근데 발랐을 때 그 얼굴에 뭔가 묻은 그런 느낌이 없이 촉촉하게 좀 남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얘도 이제 헤어 제품. 여러분 요거 일본 놀러 가면은 돈키호테에서 꼭 사야 되는 아이템이잖아요. 얘가 머리빨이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얘 한 번 쓰고 그 뒤로는 거의 헤어 제품을 고정해서 쓰고 있어요. 얘는 진짜 거의 한 열 통 가까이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아, 이게 그게 있어요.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정말 선물을 받을 때도 필요한 거를 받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어? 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일본 가는 친구한테는 꼭 요 혹시 물어본다면? 자, 네 번째 가볼게요. 자, 네 번째는요. 아, 여기 하나로 또 추릴 수가 없어서 제가 어, 세 개인데, 예, 전자기기.
세 개인데 그거는 <laughs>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?
네, 아, 너무 넓나요? 옛날에 쓰던 휴대폰. 얘는 저희 반려견 콩이의 폰이에요. 그게 무슨 뜻이냐면 콩이의 사진으로만 간직을 하자. 콩이의 추억을 여기에 다 담고 있습니다. 우리 반려견 추억. 반응이 좀 그러네요. <laughs> 그리고 디카입니다. 요거는 중고로 구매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는데 얘는 뭐가 좋냐면 여기저기든 다 갖다 놔서 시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요게 딱 그냥 거치하고 놓기, 어디에다가 여기저기다.
근데 그게 일단은 잘 산템 베스트 세븐에 드는 거죠?
최근, 최근에 잘 나왔어.
아.
그리고 얘가 자석도 됩니다. 이렇게 시간을 계속 이렇게 확인하고 있어요. 자, 요 마지막 잘 산템은 뭐냐면 도마예요. 나무 도마인데, 아, 이거 좀 제가 말하다가 눈물 흘릴 수도 있어요. 최근에 제가 결혼기념일이었어요. 요즘에 집에서 좀 요리를 하는데 그 나무 도마를 진짜 오래 쓴 거예요. 근데 이제 저의 그 배우자가 도마를 사러 갔어요. 되게 아기자기한 도마집이 있어서 갔는데 사지 말고 하나 만드시는 게 어떠냐. 그러면은 기념일을 좀 의미해서 하나 만들까 해가지고 저희 신랑이 만들어줬습니다.
오.
그래서 이제 과일용, 그리고 얘가 채소용, 얘가 육류용으로 이렇게 하나 직접 만들었어요.
직접 만드신 거예요?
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이름을 또 적어줬습니다.
유키님은 어떤 선물 해주셨는지.
이거 같이 한 건데?
아, 남편분이 만드셨다면서요?
아, 같이 만드신 거예요?
아니 아니요, 이제 배우자가 만들어준 거죠.
어, 그러니까 같이 하신 거예요?
같...
같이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선물을 주신 거예요?
선물을 제가 받았지만 같이 산 거죠.
아, 비용은 어쨌든 같이.
네, 비용은 같이 냈습니다.
그리고 제작은 이제 남편분이 혼자 하시고.
네네네네.
애매하네요.
<laughs> 아, 나 하나 더 있어, 진짜로.
오.
바로 이 조명입니다.
오.
이틀 전에 바꿨어요.
오.
전에 달고 있던 조명이 짭이었어요. 어.
어, 이것도 짭이랑 찐이 있어요?
어, 그 루이스 폴센이라는 조명이 있는데 가격이 백이십 정도 해요. 근데 제가 여기를 이사를 왔을 때 똑같은 게 있다 해가지고 그걸 달아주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가품이었던 거죠.
<laughs> 얼마에 사셨어요?
가격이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였어요.
아, 백 얼마짜리를
아.
음, 가품인 걸 안 이상 제대로 된 걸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산 겁니다. 네, 그래서 얘도 제가 얘 입고 이제 죽을 때 제 관짝 위에다가 얘, 얘 올려놓고.
같이.
근데 저거는 어디 거예요?
아, 저거 이것도 무인양품 제품이에요. 얘도 잘 산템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곱 개가 넘었기 때문에 제가 그 저 체크 색깔을 진짜 좋아해요. 그 저 목도리도 있어.
너무 추가되는 감사한데.
예쁘죠?
귀엽다.
귀엽죠?
그러면은 이제 못 산템 한번.
아, 못 산템.
못 산템이 더 적긴 하네요, 확실히. maximalist다운.
아, 이거 아니야, 미니멀리스트라니까.
못 산템은 짜고 짠해서 <laughs> 나온 것 같아.
그러니까 뭔가
아, 사실 되게 많이 고민하다가 아, 이건 안 될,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. 자, 말씀을 드려볼까요? 저번에 제 영상에도 좀 공개가 된 게 있는데 이거 그때 댓글로 갖고 싶다고 하신 분이 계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얘는 잘 샀다고 생각했는데 누군가에게는 못 산 템이에요. 이게 우리 연호 선물을 줬던 베이프 원피스인데 마음에 들어하지 않은 이슈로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입니다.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얘기해주세요. 귀여운데 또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
이끼님 입으시면 안 돼요?
자, 그리고 또 요거 하나 더 말씀드리면, 아, 저도 잘 산 줄 안 템이거든요?
잘 산템인 줄 알았어요.
제가 이거 그 EQL, 성수 EQL 매장에서 산 거예요. 근데 괜찮죠?
네, 멋있어요.
근데 여기 봐봐요. 밑단 봐봐, 밑단. 아, 이게 좀 아쉬운 거예요. 이게 라지 사이즈인데 디자인도 예쁘고 다 예쁘거든요? 괜찮아요. 근데 뭔가 내가 입을 때마다 작아지고 자존심이 상해요, 얘는. 더 일부러 짧게 찍지 마세요. 일부러 위에서 항공샷으로 찍죠, 지금.
어, 여기 좀. 근데 왜 라지로 사셨어요?
아, 이게 그때 미디움이 없었나 그래요. 그러니까 사이즈가 없으면 사지를 말아야 되는데.
아,
그래서 얘도 무료 나눔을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? 감독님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?
맞으면 주시는 거예요?
아, 맞으면은 제가 드릴게요.
오.
어? 괜찮은데?
어?
괜찮은데?
어때요? 신랑 같다.
어, 잘 어울리는데?
그 구독자님들한테.
구독자님들한테? 음. 알았어요, 비켜요.
찍고 찍고 계셔.
아, 찍고 있어서? 어. 캐주얼하게 입으실 분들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
다리 긴 사람이 있다. 다리 긴 사람.
아, 세 번째는 요것도 여러분 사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체크 느낌의 패딩이에요. 이제 겨울이잖아요. 이 체크 패딩 또 특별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데 아쉬운 게 어깨 사이즈랑 이런 게 저의 그 몸이랑 너무 안 맞아요.
어.
뭔가 디자인은 참 예쁘고 한데 그리고 패딩이 부피가 너무 크면 겨울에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또 경량 패딩 많이 나오잖아요. 제가 뭐 그렇다고 경량 패딩을 사려고 이거를 <laughs> 내놓는 건 아니에요. 제가 패딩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혹시 이 친구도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얼른 데려가시길 바랍니다.
원하는 사람 있어요.
그다음에 입어볼래, 마늘? 이거 마늘 도전, 마늘 도전.
아, 이거 이거 이거. 아, 근데 이게 쉐입이 좀 어렵긴 하다, 옷이 되게.
음.
너무 어깨가 넓어질 것 같은데?
근데 여자여도 나는 어깨 넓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추천드리긴 하거든요.
좁아 보이고 싶은데.
봐봐요.
어, 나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
저거는 탐내는 사람 많아요.
이거 이거?
저거랑 코트랑.
어, 그리고 와, 이거 탐내는 분이 있을라나 싶은데, 자, 이게 말할 것 같자면 그 옛날 옛적 그 충남 당진의 어엿한 한 색시가 신혼살림을 차리게 됐습니다. 그때 우리 그 부모님께서 사주셨던 식기인데요. 네.
혼수네요, 혼수.
아, 혼수죠. 완전 혼수죠. 이렇게 보시면 되게 우아한 은들로 이루어져 있으나 사실 스테인리스라고 여기 정확히 <laughs> 적혀 있고 완전 새 제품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와중에
어? 없어.
사실 여기 한 개 썼어. 그래서 나머지가 지금 여기 여덟 세트가 남아있거든요. 네, 팔 인 가족 계시면은 제가 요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여기에 편지 써서 드릴게요. 아, 뭐라도 넣어드려야 되나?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 주시고요.
프로포즈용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옆에 써 있어요.
어디에요? 어?
어? 보여주세요.
프로포즈가 뭐야?
어? 프로포즈.
이걸로 하시죠.
십사 년 전에는 이제 수저를 주면서
그런 적이 없는데? <laughs> 오빠 이거 혹시 딴 사람 프로포즈 하려고 했던 거야? 뭐지 이 설레는 말. 혹시 프로포즈 하실 분 있으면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, 아, 얘는 이 알렉산더 웽에서 산 건데 요게 사이즈가 삼 구니까 한 이백오십? 얘는 제가 진짜 딱 한 번 미국에서 신었던 거랑, 와, 진짜 안 어울리죠? 근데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이게 있습니다.
예전에 촬영 때 보여주신 것 같은데?
이거
근데 근데 연우한테 물려준다고 하셨.
제가 물려준다고 했어요? 자, 넘어가 볼게요. 아, 얘는 이제 그 와플 기계입니다. 와플 만드는 거. 사실 얘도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아시죠? 대박! 명품이에요. 토스트 기계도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무료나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못 산템까지 설명을 드렸는데
무쌍템이 상대적으로 적은 것 같네요.
<laughs> 왜요?
그리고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.
어, 자존심 상하네? 하나 더 어떻게 꺼내봐요?
뭐 있으세요?
아, 진짜 있긴 해.
어떤 거?
근데 이거는 가방인데 이거 좀 인기 많을 것 같긴 한데.
아, 보내주기 싫다.
아, 이거를 연우한테 물려주려고 했거든.
아, 어.
아, 진짜 센 거 하나 얘기해요, 진짜?
네.
이거는 내가 고민 고민 하다가 와, 이거를 해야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면 내가 할게요.
어, 이거
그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네.
사진 좀.
천오백 달러인데요?
진짜?
이거, 이거는
천오백.
천오백 달러?
이백만 원이던데요?
진짜네?
잠깐만, 그럼 다시 넣어볼게요. <laughs> 아, 이거는 내가 진짜 이건 내놓을 수 있어. 이건 슈프림 거. 귀엽죠? 이거는 제가 그리 오래되지 않은 최근에 크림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. 예뻐가지고 딱 구매를 하고 실물을 봤는데 재질 자체가 이 모양이 잘 안 나와요. 전 좀 약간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이렇게 처진 모양을 원했거든요. 근데 얘가 이 각을 좀 유지해주고 있어서 그래서 좀 아쉽고, 두 번째로 뭐냐면 생각보다 이 먼지가 잘 붙어요. 그래서 조금 아쉽다? 근데 디자인은 예쁘다. 그래서 정말 슈프림 러버이신 분 있으면, 그러니까 지금 베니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.
키링도 같이 주시는 거죠?
아, 키링! 어, 요거 제가 산 거긴 한데. 네, 키링 빼고 드리겠습니다. 됐어, 이제 됐어. 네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잘 산템, 못 산템을 좀 공개를 해봤는데 혹시 필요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사연에 맞는 분께 가지 않을까. 그리고 약간의 손상이 있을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아이키는 이 물건에 국한되지 않고 정말 이 정신적으로 영원한 미니멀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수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 <laughs>